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도 아는 바니 만일 집주인이 도둑이 어느 시각에 올 줄을 알았더라면 깨어있어 그 집을 뚫지 못하게 하였으리라. 예수님의 재림을 밤도둑으로 비유한 겁니다. 도둑은 시간을 정해놓고 오는 게 아니죠. 시간, 잠들었을 때 어, 전혀 예상하지 못한 시간에 도둑이 옵니다. 정신 차리지 못했을 때 몰래 오듯이 예수님도 아무도 모를 때 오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 언제 오신다 이런 분들은 다 가짜예요. 다 가짜예요. 그러니까 그런 말 하면 더, 더 두 번 다시 들을 생각도 하지 마세요. 그러므로 깨어있는 성도는 예수님이 언제 오시든지 그때 맞이할 수 있는 거예요. 깨어있는 성도는 맞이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깨어있으라는 것입니다. 깨어있으라. 영적 잠들지 말고 깨어있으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드릴 때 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냥 우리가 예배도 안 드리고 말이야 놀러 갔을 때 와봐요. 저 어느 목사님이 그 이런 말씀을 하시다고 에피소드인데, 이제 큰 교회 부목사님이셔. 부목사님인데 담임 목사님이 어 이렇게 어, 어디를 저기 갔다 오신다고 어 이렇게 교회 잘 지키라고 부목사님한테 그러셨어. 근데 부목사님이 목사님 안 계시니까 우리 설악산이나 갔다 옵시다. 그래서는 사찰 집사하고 사찰 집사하고 설악산 가서 대청봉을 올라갔는데 거기서 담임 목사님 만났대. <laughs> 거기서 담임 목사님 만난 거야. 어, 이 얘기, 그 대청봉 올라오신 분 손 들어보세요. 우리 교회는 다 오로지 교회만 다니니까 두 분밖에 안 계시네. 저도 한번 올라와서 죽을 뻔했어요. 내려가는데 비선대 쪽 내려가는데 어찌나 계단이 많은지 아주 관절이 생겨. 그 대청봉 위에 올라가면 어디 피할 데가 없어. 나무들도 없고 그냥 조그만 나무들만 있고 바람만 세게 불고. 근데 거기서 이렇게 얘기하다 보니까 담임 목사님이 거기 저 친구 목사님하고 올라오셨대. 그 자기도 올라와서 사찰 집사하고 와서 들켰어. 반가워 안 반가워? <laughs> 반가워요. <laughs> 그래서는 그냥 담임 목사님이 그 얼굴이 일그러지는데 그 묘한 표정이 있잖아요. 아니 교회를 똑바로 지키라고 해서 그 하나님이 하신 거지 거기서 들키게 한 거야. 그러니까 보든 안 보든 자기 사명을 다 하라고 그 얘기를 우리 부교역자들 때 하시는데 어찌나 웃기는지. 그러니까 우리는 정말 그런 놀 때 예수님 오시면 안 되잖아요. 우리가 타락했을 때 술 먹고 있을 때 예수님 술집에 오시면 어떻게 할 거야. 그냥 아유 김 집사 뭐 마셔? 그러면 그 막걸리 마신다고 말하기도 그렇고 그런 거야. <laughs> 그래서 하여튼 우리는 늘 깨어 있으라 말씀하고 계신 거예요.
사십사 절 말씀 읽어볼까요? 시작. 이러므로 너희도 준비하고 있으라. 생각하지 않은 때에 인자가 오리라. 그러므로 예수님을 맞을 준비를 하고 살아야 합니다. 생각하지 않을 때에 예수님이 오셔도 언제든지 맞이할 수 있을 정도가 돼야 되는 거야. 생각지 않을 때 예수님이 오셔도 우리는 묵묵하게 일하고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래서 미국에서도요, 어떤 그 큰 회사에 어, 청소부, 청소부로 취직한 사람이 있었어요. 말단 직원으로. 근데 거기는 일 공장, 이 공장, 삼 공장에서 이 사람은 일 공장 맡은 사람인데 이 사람은 다른 공장에서도 쓰레기가 있으면 같이 하는 거야. 보통 사람들은 내가 맡은 데 아니면 안 하잖아. 내가 맡은 구역 아니면 안 하는데 다른 데 쓰레기도 하고 또 새벽 일찍 나와서 하고 그러는 거야. 그 회장님이 일찍 나오셨다가 그렇게 하는 거를 차 타고 쭉 지나가면서 무심결에 봤지만은 여러분, 지도자는요 항상 보는 것들을 눈여겨보는 거 아시죠? 눈여겨봐요. 그래서 다 눈여겨봤다가 어느 때에 그 말단 청소부를 공장장으로 다 책임자로 세웠다. 그 남들이 볼 때는 아니 저분이 왜 공장장 무슨 말단 직원이 계장, 과장, 부장도 안 하고 어떻게 공장장으로 합니까? 했더니 저 사람은 남들이 안 봐도 자기 책임감뿐만 아니라 다른 데까지도 더 돌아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공장장으로 맡기면 어, 저 사람은 아주 든든한 사람이다. 그렇게 해서 그 비서진들한테 그렇게 얘기했다는 거예요. 저분이 무슨 그렇게 갑자기 승진시키면 되냐 그랬지만은 그만큼 벌써 하나를 보면 열을 한다는 거야. 하나 보면. 우린 그런 거야. 누가 보면 하고 누가 안 보면 안 하고 그런 게 아니야. 그런 게 아니야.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게 맡겨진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돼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사십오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이 되어 선들 맡아 때를 따라. 예. 어, 예수님은 말세에 충성되고 지혜 있는 종을 찾으셔요. 즉 종이라는 것은 청지기를 말합니다. 청지기. 청지기는 뭐냐? 집을 맡은 자야. 무슨 집? 하나님의 집을. 우리는 홍천중앙교회 하나님의 집을 맡은 자예요. 홍천중앙교회 하나님의 집을 맡았다는 건 뭐죠? 홍천중앙교회 뭐 청소하는 것을 맡은 것만이 아니야. 깨끗이 할 뿐만 아니라 홍천중앙교회가 하나님의 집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교회가 되는데 이걸 맡은 거야. 이거를 홍천중앙교회에서 많은 사람을 건지는, 구조선이란 말이야. 구조선. 사람들이 배가 침몰해가지고 한 오백 명이 빠졌을 때 모든 배는 동원해서 사, 사람들을 구출하라 그랬을 때 가서 제일 많이 구출할 수 있는 배가 가장 충성된 배죠. 할 수 있으면 하는 거야. 할 수 하는 거야. 사람들 구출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걸 찾는 거야. 많은 교회가 있어. 에이, 뭐 우리 교회가 전도 안 해도 다른 교회가 전도하겠지 뭐. 그럼 우리 교회는 뭐야 그러면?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이 세상에 많은 사람, 즉 세상 바다에 빠진 사람들을 구출해서 우리 하나님의 집으로 인도해서 하나님의 집에서 그가 잘 치료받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 만드는 이 사명을 감당하는 자가 충성된 종이라는 거야. 이 새벽에 오신 저와 여러분이 그럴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십육 절과 사십칠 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인이 올 때에 그 종이 이렇게 하는 것을 보면 그 종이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그의 모든 소유를 그에게 맡기리라. 그러니까 주인이 올 때, 즉 주님이 오실 때 그렇게 충성된 종을 보면 어, 그 충성된 종은 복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그렇게 끊임없이 여러분들한테 열심히 하라고 충성된 종이 되라고 이렇게 하는 이유는요, 하나님께서 복을 주셔요. 복을 주시는데 어떤 복 주시는 게 제일 좋겠어요? 돈복이 아니야. 뭐 하나님이 주시는 복은요, 제가 지금까지 경험으로 볼 때에 자손이 잘 되는 복을 주셔. 자손. 그래서 자손이 삼 대 사 대 열심히 하면요, 인물 나는 거 아시죠? 인물 나와요. 삼, 사 대 정도 되면요, 충성된 집안이 되면 인물 나와. 제 친구 그 영락해 주신 장로도 지금 속 강릉에서 호텔하고 저기 또 캐나다 밴쿠버에서도 호텔 하나 해서 늘 해마다 왔다 갔다 해. 거기 몇 달 갔다가 또 여기 몇 달 갔다가 맨날 돈 걷어서 저기 하는 일만 하는데, 그 집안이 사 대째인데 항상 주의 종을 잘 섬겼대. 뭐 저 섬기라고 하는 얘기 아니에요. 항상 주의 종을 잘 섬기고 그냥 항상 그 대접을 하고 그냥 그게 몸에 밴 거예요. 여러분, 자식들은요, 부모가 하는 것을 따라하는 거 아시죠? 자식들은 부모 하는 걸 따라해요. 늘 부모님과 저희들이 주의 종을 대접하는 걸 보고서 그, 그 몸에 밴 거야. 그래서 이 장로님도 그냥 아는 목사님들 오시면 호텔 그냥 무료야. 그냥 무료로다가 그냥 주무시라고 지배인한테 얘기를 해놔.
최고 좋은 거 드리라고. 또 캐나다 있을 때는 한국에 있는 목사님들 오시면 그쪽 밴쿠버로 오시면 무조건 또 해드려. 그리고 거기도 자기 집이 있어. 꽤 비어 있다고 여기 한국에 나와 있으면. 그럼 목사님들 가시면 밴쿠버로 가시면은 거기서 그냥 마음대로 쓰다고. 그래서 어떤 사람은 두 달씩이나 쓰고 그랬대. 왜 몇 달씩 거기 있다가 몇 달씩 여기 오면 비어 있으니까. 아이, 목사님 가서 마음껏 쓰시라고. 그러면 여러분 그런 캐나다나 미국이나 가서 한 달, 두 달 동안 체류하려면 돈 얼마 드는지 아세요? 호텔비로 따져도 십만 원씩 드는 거 얼마 들어? 한 달이면 삼백만 원에다가 두 달이면 육백만 원에다가 밥 먹는 거, 사 먹는 거 따지면 천만 원 우습게 여겨. 근데 거기서 쓰시라 그러니까는 시장에서 물건 사다가 해 먹으면 간단하게 싸게 하잖아. 그래서 제가 아는 목사님들이 그래요. 저 주례했던 목사님들 거기서 신세졌대. 몇 달 동안. 또 아들까지도 신세졌대. 아들도 거기 가는 길이 있어서 했더니 아들 쓰라고. 그러니까 그렇게 하다 보니까 자기는 항상 사업을 해도 뭐든지 잘 됐대. 항상 남들이 안 된다 그랬는데도 그 사업을 딱 하면은 일어났대. 주유소, 안 되는 주유소를 인수받았는데 그 주유소가 잘 돼가지고 막 프리미엄 붙어서 팔고, 슈퍼 안 되는 거 샀는데 슈퍼가 손님도 없는데 거기 잘 돼, 거기 오는 그 흑인들 그냥 먹을 것도 주고, 그게 날짜 지나기 전에 되는 것도 있잖아요. 그런 것들 갖다 그냥 다 주고 막 먹여주고 막 그러니까 소문 나가지고 그냥 글로 다 몰려가지고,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남을 대접하는 그 자세가 돼 있으면요, 안 될래 안 될 수가 없어요. 그게 잘 되는 거야, 잘 되는 거야. 그냥 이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런 걸 부모한테서 배워야 되거든. 남을 대접하고 그런 것들을 배워야 자손이 잘 될 수밖에 없어. 그냥 충성된 종이 되면 자손들도 그걸 봐. 우리 엄마 아버지가 교회에서 열심히 하는 거. 열심히 하는 걸 보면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잘 될 수밖에 없는 구조 집안이야. 그런 집안이. 그게 잘 되는 거예요. 제 주변에는 그런 분들이 많아요. 얼마 전에 지난주에 집사람하고 저 갔다가 춘천 갔다가 전덕현 머리방, 그 사람은 머리방 전국 미용실 연합회장까지 하신 분이요. 어머니는 유아 드레스 하시고 그 권사님이 제 구역장 했던 분인데, 그래서 그 글로 골목 지나가다가 간판 보고선 들어갔더니 아, 그 옛날 영락교회 출신인데 오랜만에 결혼하고 처음 보니까 몰라보는 거지. 내가 뚱뚱해졌으니까. <laughs> 그래서 간 김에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고 집사람 머리 좀 커트를 했어요. 그래서 또 원명화 권사가 또 거기 가서 또 이렇게 또 소개해서 했는데, 아, 그게 나는 한 이삼만 원인 줄 알았더니 십만 원짜리 한 거래.
근데 그것도 그냥 해주는 거야. 그 카드 집사람 뒤밀었더니 아유 무슨 뭐 무슨 돈을 받냐고. 그래서 안 받으시고. 그 십만 원짜리 했다니까. 그 십만 원짜리 이뻐졌어. <laughs> 그러니까 그런 분들이 많아. 대접하는 거야, 대접. 절대 손해 안 봐. 그래서 주는 자가 복이 있나니 충성된 자가 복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그렇게 하는 거예요. 제가 그냥 이렇게 우리 교회가 할 수 있으면 베풀고 할 수 있으면 나누고 이렇게 하는 이유가 우리 교회 성도들 복 받으라고 제가 하는 것이지, 그냥 우리끼리만 챙겨서 우리끼리만 잘 먹고 잘 쓰면요, 어느새 교회가 없어져 버려. 저런 교회는 네 배만 채우는구나 하고서는 그런 교회는 쓸데없다. 촛대가 옮긴단 말이야. 그래서 이런 사실을 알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충성하는 것이 결코 목사를 위한 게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따르는 것이다. 그러면 자손이 잘 될 수밖에 없다. 자손이 잘 될 수밖에 없다. 우리가 그래서 우리가 자손한테 유산 물려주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믿음의 유산을 물려주는 것이다. 믿음의 유산, 충성의 유산을 물려주면 자손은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신다. 그걸 믿으시고 꼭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내일 가족 초청인데 초청하지 못하신 분들 이번 기회에 애들이든 뭐든 하여튼 지나가는 애고 뭐고 다 불러들여서 내가 오늘 맛있는 거 사줄 테니까 와라. 하여튼 어떤 식으로든 하나님 앞에 데리고 나와서 정말 그가 말씀을 들어도 그가 깨닫지 못하면 어쩔 수 없잖아. 근데 일단은 말씀을 들을 기회는 줘야 되잖아요. 그렇게 해서 할 수 있게 바라고, 어, 밑에도 이 사랑의 저금통 이렇게 있고 그랬는데 여러분 집에 안 계시, 이거 안 계시면 <laughs> 이거 하나씩 가져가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잘 모셔서 동전 생기는 거 여기다 집어넣고, 동전이 난 안 생긴다 이러면 그냥 어, 저기 만 원짜리 넣어도 돼요. 이거 접으면 다 들어가. 그러니까는 어, 동전 열 번 넣을 거 나는 마, 저 만 원짜리, 오천 원짜리, 천 원짜리 넣겠다 해서는 천 원짜리 집어넣어도 돼. 그렇게 해서라도 이거 지금 내 자리에도 지금 두 개가 지금 있어요. 그러니까 한 그래도 한 열 개 정도 모이면 월드비전에 보내. 이게 무거워. 이게 또 한 열 개만 돼도 엄청 무겁더라고. 그래서 이거 보내면 이거 하나면 아프리카의 그 생명들을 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별거 아닌 게 아니에요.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아프리카 애들이 살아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제가 끊임없이 하는 거예요. 이걸 꼭 내가 몰라도 되잖아. 누가 살았는지. 근데 우리가 보낸 것 때문에 살아났으면 하나님은 아실까 모르실까? 하나님이 아시면 되는 거야. 우리 하나님 때문에 하는 거야. 하나님.
하나님이 아시면 되지 뭐. 그리고 하나님이 아시고 나를 그냥 내버려 두실까? 복에 복을 더 주시지. 아주 그냥 사랑에 사랑을 더 주시지. 그래서 저 밑에 저금통 있는 것들 집에 없으신 분들은 하나씩 가져가서 그렇게 하시다가 동전 없으면 내가 천 원짜리도 넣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하면 우리는 천 원 여기 놓도 그렇게 뭐 허전하지 않잖아. 천 원 여기다 놓았다고 해서 그냥 못 사는 거 아니잖아. 그냥 그런 마음을 가지고 꾸준히 할 수 있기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 주셨사오니 오늘 하루도 힘차게 믿음으로 주님과 동행하며 승리하는 복된 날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세계는 전쟁 중입니다. 속히 전쟁이 종식되게 하시고 평화가 임하게 하시고 서로 존중하는 세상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 시대는 너무나도 말세를 맞이해서 이단들이 날뛰고 난리와 난리 소문이 나며 갈등 가운데 있습니다. 이럴 때일수록 우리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함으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속히 오기를 원합니다. 내일 거룩한 주일 가족 초청, 이웃 초청해서 우리가 많은 생명을 하나님께로 인도하기를 원합니다. 잘했다 충성된 종아 인정받는 홍천중앙교회 되게 하여 주옵소서. 여러 가지 질병으로 고통 속에 있는 자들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어루만져 주시고 깨끗함 받아서 건강한 몸과 정신과 신앙 가지고 하나님 영광 위에 살게 하여 주옵소서. 이 사랑의 저금통을 통해서 많은 생명이 살아나게 하시고 구원받게 하시고 참으로 놀라운 축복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